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솜토와 콜라보로 실시간을 켰습니다. 그러면 재밌게 봐주세요. 체리님 안녕하세요. 효림 안녕. 안녕 효림아. 뚜그리님 안녕하세요. 으띠님 안녕하세요. 체리님 뭐하세요? 지금 연두색깔 액체괴물 만져요? 효림 우와 액계 이뻐. 어 고마워 효림아. 솜토공주 hi. 안녕 솜토공주. 선진이님 안녕하세요. 루이님 안녕하세요. Hi. 어 안녕 하임아. 어 너가 어떻게 여기에. 솜토공주 네가 여기 웬니? 어 그러게. <laughs> 하임 그냥 보고 싶어서. 누굴? 왜? 왜? 왜 왔어? 냥냥펀치 hi. 어 여기서 반말은 좀 안 되는데. 음. 하임님 반말 no no. 냥냥펀치 네가 왜 상관? 아니 싸우지 말고. 하임님 알바 없음. 야 하임아. <laughs> 두구리 올 매너나. 그러기에 저도 그거 공감합니다. 체리 저 학원 가야 돼요. 안녕히 계세요. 네 체리님 안녕히 가세요. 하크리님 안녕하세요. 루미너스님 안녕하세요. 하임 나 나갈게요. 오 안녕. 허선님 안녕하세요. 연구원님 안녕하세요. 흐림 올 역시 이뻐. 야 너가 더 이뻐. 하크림 보라색이다. 보라색 좋아하세요? 저도 좋아해요. 연구원님 노잼. 노잼이라뇨. 허선 아까 하림 좋아하세요? 어 네 조금 좋아해요. <laughs> 솜토공주 올 반전. 야 말하면 노인. 효림 그러게. 야 말하지마. 투구리 저 나갈게요. 네 안녕히 가세요. 윤슬님 안녕하세요. 윤슬 그냥 고백해요. 네? 아직 저는 고백할 준비가. 효림 난 이 커플 찬성. 야 너까지. 솜토공주 나도. 야! 야 너 이렇게 있냐? 아. 하크림 크크 실친의 반격. 네 하크림이 그런 것 같습니다. 아 너희 내일 학교 가서 어떻게 될지 나한테 모른다. 장난의 힘. 크 그러게 왜 반격? <clears throat> 댄싱 프린스. 크 그러다 너도 죽어. 장난의 힘. 솜토공주 크 미안. <laughs> 아니 괜찮아 괜찮아. 효린 나도. <laughs> 아니 근데 장난인가 댄싱 프린스 아는 사이예요? 장난의 힘 이응 실친님. 어 진짜요? 와 신기하다. 어떡해. 체리 악사학원 빠졌다. 와 진짜 좋겠네요. 저도 빠지고 싶어요. 봄실아님 안녕하세요. 왜 봄이 싫으실까? 송정지 올 사람 많이 들어오네. 야 너 실시간에 진짜 많이 들어왔잖아. 어디서.
하임, 오, 렉기 이쁘네. 어, 고마워, 하임아. 솜토공주, 야, 너도 달달밍 좋아해? 야, 그런 거 얘기하지 마. 체리, 궁금. 야, 체린, 저기요, 체린이 그런 걸로 궁금해하지 마세요. <laughs> 아니, 제가 더 부끄러워진단 말이에요. 하임, 응. 야, 진짜야?
응.
<laughs> 솜토공주 웃지 마. 안 돼. 하임, 안녕. 어, 나 이제 꺼야 될 것 같아, 진짜. 여러분, 저 이제 꺼야, 끌게요. 안녕, 여러분.
여기 있는데.
설참 꼭.